자, 그리고 또 가성비로 접근할 차량 이 녀석입니다. 바로 제가 또 꺼내올게요. 얘도 사면 솔직히 돈 벌 것 같아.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8년식에 24만이에요. VX의 모델입니다. 라이트라든지 외판이라든지 전반적으로 연식 대비해서 봤을 때 좀 깨끗하다라는 느낌을 좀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앞 타이어가 한 60% 정도 남았고 뒤 타이어도 동일하게 60% 정도 남아 있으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왜 여기 이 차량을 추천해드렸냐? 자, 안에 보시면은 짜잔, 보이시나요? 이제 바닥 같은 경우에는 6D 매트로 이제 장착을 해놨고, 시트 같은 경우에도 약간 세미 버킷 리무진으로 이제 해가지고 이렇게 아름다운 조화, 뒤에 보시면은 그냥 지렸습니다. 이런 거 자체는. 이게 이쪽이 애기들이 좀 탔었나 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발로 차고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방지를 하려고 카바를 씌워 놓으신 것 같아요. 그지? 실내는 그냥 끝났습니다. 이거는 그냥 실내는 끝났어요. 그냥 완전히 깨끗해요. 지금 막 안에서 향기 나. 이게 베라크루즈가 간헐적으로 풍절음이 살짝 좀 있긴 해. 보완을 하시려고 이제 이중으로 weather strip을 끼고 여기다 이제 풍절 방지 이중으로 그냥. VXA 모델이니까 이제 파워 트렁크는 당연히 들어가 있죠. 오, 야, 뒤에도 그냥 끝나네. 썬팅 상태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얘도 가성비 차량의 일종이긴 해요. 어차피 뭐 리무진 시트에서 한 100만원 돈 벌었고, 그지? 그리고 옆에 손잡이 하나에 이제 4만원 정도, 16만원, 그지? 그러면은 뭐야, 한 120만원 정도 벌어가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타이어는 지금 교체 안 하셔도 되고, 전반적으로 봤을 때 휠 상태도 깨끗하고 라이트 상태도 좀 양호한 편이고 실내 상태는 더 깨끗합니다. 근데 이게 좀 아쉬운 게 뭐냐면 뒤쪽에 좀 교체가 있어. 트렁크 부분이랑 이쪽 뒤쪽 휀다 이쪽만 딱 이렇게 잘라내는 경우가 있어. 이제 뭐 과잉수리라 그러지. 이쪽 안쪽까지는 안 건드렸으니까 이제 휀다만 교체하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녀석은 860만 원. 어차피 우리가 700만 원짜리 베라크루즈 사셔가지고 리무진 시트를 하나, 700만 원짜리 중에서도 솔직히 운전한 게 없습니다. 요즘에는 검은색이나 흰색 특히 700만 원 후반에서 800만 원 초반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그렇게 비싼 건 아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편적으로 S1 같은 경우에는 내연기관 쪽이 한 140 정도? 근데 뭐 엔진 소리도 정숙하고 외판도 뭐 이 정도면은 뭐 거의 뭐 훌륭하죠. 검은색 차치고는 뭐 이렇게 관리가 솔직히 잘 돼 있는 차량은 보기가 힘들어. 그지? 아, 이쪽 보면 열선이 터졌어요. 보시면은 43R 000380 이렇게 써 있고 아래 7이라고 써 있죠. 요거랑 43R 000382 앞쪽에 이제 시리얼 넘버랑 얼추 비슷하다라고 하시면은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요즘에 연말이고 그러다 보니까 재고가 없대요. 교체 못하고 출고한 차량이 몇 대 좀 있어요. 가까운 사업소라든지 이런 데 물어보시면은 친절하게 설명을 드릴 거예요. 사업소에서. 요것도 다 갈아내셨네. 이거 보시면 이쪽이 이제 좀 많이 이제 까지거든요. 근데 요거 이 크롬을 다 까신 것 같아요, 여기.
장인이시네요.
그만큼 관리가 잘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시면은 모하비 디젤, 모하비 가솔린, 가솔린, 베라크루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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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라크루즈 이렇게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만약에 진짜 베라크루즈가 타보고 싶으시다 라고 하시면은 친절 상담 도와드릴 테니까 언제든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 이 외에 또 들어올 차량들이 몇 대가 더 있어요. 베라크루즈가 이제 아이덴티티고 어느 차든 다 가능하시니까 연락만 주십시오. 뭐 이게 베라크루즈 때문에 주차장을 빌린 그런 정직한 놈들이니까. 야, 아래층 가면은 경차도 많아요. 제가 내려가다가 아래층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 보시면은 이제 경차서부터 i30, K5 하이브리드, 스파크, 엑센트, 레이, K5, 모닝, 모닝, 스파크, 아반떼, LF 소나타, 그리고 i30, 그리고 LF 소나타, 뭐 이렇게 등등등등 다 이제 저희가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소형 SUV 이제 트랙스도 있고, 그리고 스파크도 있고, 아베오도 있고, GT 익스클루시브도 있고, 그리고 K7. 이 녀석은 이제 연식은 좀 됐는데 1인 신주 차량이고 19,000km밖에 안 탔어요. 진짜 1인 신주로. 스파크, 모닝, 그리고 저희 아이덴티티 i30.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이상 이행현 팀장이었습니다. 너무 추워요. 건강도 조심하세요. 지금 날씨가 갑자기 영하로 막 떨어져가지고 저도 지금 손발 꽁꽁 얼고 모자의 계절이 왔어요. 또. 여튼 건강도 유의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그리고 뭐야 오미크론인가 뭔가 그 변종 바이러스 그거 조심하셔야 돼요. 그거 걸리시면 안 돼요. 그거 아프대요. 그 전파력도 세고. 이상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